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한국공항공사 서포터즈로서 처음 인사드리는 박준서라고 합니다. 오늘 방송의 게스트 두 분을 모셨는데요. 각자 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최혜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지연입니다.
와, 한국공항공사의 서포터즈로서 첫 번째 미션은 김포공항의 편리함이라는 주제인데요. 여러분 혹시 한국공항공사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 채팅방에서 많은 분들이 한국공항공사에 대해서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혹시 혜진이가 설명해 줄 수 있어?
물론이지. 한국공항공사는 전국 14개 공항을 통합 관리하고 운영하는 청년 공기업이야.
여러분 이제 정확하게 구분하실 수 있으시겠죠? 그 다음으로 채팅창에서 김포공항을 이용하다가 노란색 큰 애벌레를 봤다고 하는데 혹시 알고 있어?
애벌레.
그거는 애벌레가 아니라 김포공항에 도입된 탑승권 발급 로봇인 라바 로봇이야. 국산
국산?
애니메이션 캐릭터인 라바 알고 있어?
당연하지. 그 버스에 나오는 거.
당연하지. 버스에서 나오잖아.
역시 한국공항공사 서포터즈군. 아무튼 이 애니메이션 캐릭터 라바를 본딴 탑승권 발급 로봇은 공항 이용객의 수속 절차와 편의를 위해 제공이 되었다고 해.
음,
아무래도 라바 모양이니까 어린아이들에게 인기가 많다고 하더라고.
그치.
이용하기도 쉽고 편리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대. 기존 셀프 체크인 방식과 동일해가지고 그냥 터치스크린만 이용을 하면은 엄청 기존이랑 별로 간단하게 이용을 할 수 있다.
음. 진짜 간단하다.
편하겠다.
그리고 방금 화면에 누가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왜냐면은 그 여러분 혹시 포티케어 서비스 아세요?
당연하지.
그럼
우리는 한국공항공사의 서포터즈니까.
서포터즈니까.
<laughs>
<laughs> 맞습니다. 그 뭐지? 포티케어 서비스는 공항에서 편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서비스인데요. 신청하신 분에 한해서 공항에 도착을 하면은 그 전용 카트를 통해서 본인이 이용하는 항공사 체크인 카운터까지 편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합니다.
아, 맞아.
음, 음,
저거 진짜 꼭 한번 이용해봐. 진짜 저는 포티케어 서비스를 여행할 때 한번 이용해봤는데 진짜 편했었어.
음,
임산부나 80세 이상 노인, 장애인, 18개월 이하 영유아 및 동반 1인 이렇게 이용 가능하다고 하니까 꼭 한번 이용해보시길 바랄게요.
나 그러면은 할머니 모시고 공항에 갈 때 이용하고 싶은데 어떻게 예약하면 되는 거야?
전화로 쉽게 예약할 수 있는데 전화번호는 02-1661-2626으로 예약하면 돼.
음.
어? 우리 사연자분 여행 가기 직전에 다치셔서 어떡하냐.
어떡해.
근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포티케어 서비스를 이용하면 카트에 짐도 실을 수 있어서 짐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답니다. 여행 잘 다녀오세요.
다녀오세요.
안녕하세요.
아, 맞다. 셀프 체크인 서비스라는 것도 물론 다 알고 있겠지?
당연하지.
당연하지.
아, 공항에 도착하면은 여행 갈 때 대기줄 설 시간 생각하면은 진짜 피곤하고 기빨리잖아,
맞아.
맞아.
벌써부터. 근데 스마트 체크인 하나면 단 3분이면 끝난다고.
3분.
기억해. 스마트 체크인.
그리고 또 그 뭐지? 공항에 사람이 막 몰리면은 체크인 카운터도 조금 모자란 느낌이 있잖아요.
맞아, 맞아.
근데 저는 그게 짐만 보내면 되는 건데 막 오래 줄 서 있는 게 그게 좀 싫더라고요.
응.
음.
근데 이제 이런 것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작년 11월부터 김포공항에 self bag drop 서비스가 도입되었다고 해요.
셀프 bag drop.
그래서 무거운 수화물도 쉽고 빠르게 보내줄 수 있답니다.
아, 그리고 스마트 공항에서 도약의 정점인 생체 인증 서비스도 정말 진짜 좋은 것 같아.
음, 음, 음,
얼마 전 내 친구가 제주도 여행을 간다고 했었는데 신분증을 놓고 왔다며 공항에서 쩔쩔매는 경우가 있더라고.
음, 음. 아,
어떡해.
진짜 이런 경우는 아찔하잖아.
음,
음,
그런데 이제 그럴 걱정이 하나도 없어.
음, 음, 음.
이 손바닥 정맥이나 지문 등을 인증해서 신분 확인을 할 수 있다고 하니 이런 걱정 안 하셔도 되겠죠?
음. 그리고 그거는 등록대나 셀프 등록대에서 휴대폰과 개인정보 활용 동의서를 작성한 다음에 등록을 할 수 있다고 해. 근데 이게 한 번만 등록해 놓으면은 쭉 이용할 수 있으니까 되게 편한 것 같더라고.
음, 한번,
그래서 나도 다음번에 공항에 가면은 한번 해보려고 해.
진짜 편리하겠다.
꼭 해보세요.
음. 아,
벌써 아쉽게도 시간이 이렇게 됐네. 자, 이렇게 저희가 김포공항 주제로 공항의 편리함을 알아봤는데요.
어떡해.
혹시 도움 많이 되셨나요?
네.
<laughs> 많은 분들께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의미로 영상 촬영을 해봤는데 저희 한국공항공사 서포터즈의 칵톡 앞으로도 더 유익한 한국공항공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